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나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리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을 만나서 변화된 사람들. 새벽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앞에 뭘 좀 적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만나서 변화된 사람들. 어떤 주님을 만났을까요? 그리고 거기도 적어놔야 되겠잖아요. 부활한 주님을 만나서 변화된 나. 아멘. 부활한 주님을 만나서 변화된 나를 딱 적어놓으시라고요. 그림을 잘 그리면 그림을 그려도 되고요. 영어를 잘 쓰면 영어를 딱 기록해 놓으라고요. 부활한 주님을 꼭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에도 말씀을 통해서 나눈 적이 있습니다. 부활한 주님을 아는 사람도 있고 또는 믿는 사람도 있고 또 믿고 나서 그것을 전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오늘 달걀을 받으면 그냥 받지 마시고 그 사실을 먼저 부활의 기쁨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그 부활의 감격을, 감사를 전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토요일날 아버지가 오셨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딱 10년간 지금부터 10년 정도 부활절 예배를 빠지지 않고 계속 참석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집에서 만나니까요, 심심해요. 근데 밑에서는 달걀을 열심히 루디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가면 커피도 한 잔 드릴 거니까 밑에 한번 내려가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다녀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달걀을 드셨나요? 커피를 드셨나요? 한 잔 드시고 오셔서 저에게 얘기합니다. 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달걀을 굉장히 많이 삶아놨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부활절이라고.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들었을까요? 못 알아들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근데 그건 알아들으셨어요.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조문 갈 거냐고 저보고 물어요. 조문. 근데 더 심각한 건 뭐냐면 저만 조문 간 것 아니라 우리 아버지도 같이 조문 가야 나는 언제 가야 되냐는 거예요. 나는 언제 조문 가냐고. 뭐 말인지 전혀 모른가요? 다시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부활의 기쁨을 안고 부활의 감사를 안고 조문은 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감격이 있기를 원하고요. 또 이 가운데 연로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귀한 신앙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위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공자를 얘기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를 얘기합니다. 또 불교의 석가모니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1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사셨습니다.
근데 충격적인 건 뭐냐면 다시 살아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허구래요. 잘못된 거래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주님의 무덤 자체가 지금도 비어있기 때문에 그 비어있는 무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부활의 감격을 우리 가운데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증거는 오늘 일부러 말씀을 길게 읽었잖아요. 다른 집사님을 시키려다가 너무 기니까 전도사님을 일부러 말씀을 시켜놨어요. 긴 말씀이었어요. 근데 그 내용은 뭐였냐면 만났다는 거 한마디로 얘기하면 제일 먼저 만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부활해서 주님을 만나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12명이잖아요. 12명의 제자가 만났고 주님을 따르던 여인들이 만났고 나중에는 500의 형제가 한자리에 모여있는 그곳에 예수님께서 또 그곳에 가서 만나셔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뿐만 아니라 또 그때 당시 많은 사람들이 부활한 주님을 만났는데요. 더 중요한 사건이 있어요. 부활에 관계된 제일 중요한 사건은 뭐냐면 지금 이 시간에 누가 믿을까요? 누가 믿고 있을까요? 나란 사람이 믿고 있다는 사실에 참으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란 사람이 증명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각자 각자가 부활한 주님을 만나서 이렇게 앉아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다른 사람의 커다란 입증이라고요. 왜냐하면 부활한 주님은 꼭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뭘 요구하시냐면요, 변화를 요구를 해요. 얼만큼 많이 달라졌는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예수를 만나고 나면 말이 달라져요. 생각이 달라진다고요. 행동이 달라진다고요. 마음이 달라진다고요. 그전에는 강팍했습니다. 완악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 말 자체가 어떤 말일까요? 사람이 죽을 때 보니까요, 새가 죽을 때 보니까요, 그 하는 말 자체가 선할 뿐만 아니라 새가 죽을 때 보니까 그 목소리 자체가 굉장히 구슬프대요. 그런데 말 자체가 선하게 바뀌어져 버린대요. 악했던 사람이, 거짓된 사람이, 위선된 사람이 이제 진실된 사람으로 바꿔져 버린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 가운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변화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따르던 두 제자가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 고향 땅을 향해서 내려가다가 누굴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은 예수님 앞에 항상 붙어야 될 단어가 있어요. 누굴까요? 아까 말씀 제목에도 우리 붙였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서로 주고받고 하는 그런 대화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들이 낙향할 때 과정을 보니까 십자가에 달리셨으니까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실망합니다. 좌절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있어봤자 우리는 희망을 발견할 수 없으니까 이제 고향 땅으로 내려가자라고 얘기하면서 그러다가 예수를 만나게 된다고요. 부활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만났던 자리는 어디냐면요, 올라간 자리가 아니라 내려갔던 자리예요. 그리고 희망의 자리가 아니고 절망의 자리고 뭔가 도전하는 자리가 아니고 포기했던 자리인데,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니까 포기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잘 기억하라고요. 지금 내려가는 사이클로 가면 우리의 시간대는 또 뭐냐면요, 이제 올라가는 사이클을 또 맞이할 때도 우리 가운데 언제든지 그런 순환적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슬픔일지 몰라요. 그러나 또 나중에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보상받는 귀한 은혜도 우리 가운데 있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사실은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신다는 사건입니다. 내가 찾아가서 만나는 것이 아니고 가정으로 찾아오십니다. 일터로 찾아오십니다. 그때 당시에는 많은 것들을 어떻게 했냐면요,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의 장소는 어디였죠? 산이나 들이었습니다. 산이나 들. 산에 가서도 만났고 들에서도 만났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어디서 만났습니까? 길가에서 부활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나타나는 반응이 뭐라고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라고 했나? 그러니까 나에게 변화가 나타나고 내가 절망하고 내가 실망하고 내가 실패했을 때에 주님은 나를 한 번도 모른 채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나와 항상 함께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들에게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가 몇 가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요, 주님을 만나자 눈이 활짝 열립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영안이 열려지게 됩니다. 두 가지의 눈이답니다. 사람에게는 육신의 눈이 있고 영적인 눈이 있었어요. 근데 16절 말씀에 보니까 나옵니다. 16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눈이 가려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두 제자가 눈이 가려졌다. 그리고 누굴 모른다고요? 부활한 주님이 옆에 계셔서 같이 대화하고 있음에도 그들 자신들이 알아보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에 우리의 눈이 가려지게 되면요, 제대로 알아보지 못합니다. 눈이라고 다 눈이 아닙니다. 보이는 눈이 있는가 하면 보이지 않는 눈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눈이 있는가 하면 영적인 눈이 있는데, 이 시간에 육체적인 눈도 열려야 되겠지만 영적 안목이 영안이 활짝 열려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첫째 눈, 육의 눈이 있습니다. 이 눈으로 뭐 합니까요? 사물을 바라봅니다. 세상을 바라봅니다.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사람을 봅니다. 그런데 이 육체의 한계가 있어요. 이 눈의 한계는 뭐냐면 너무 큰 것도 못 본답니다. 너무 작은 것도 볼 수가 없답니다. 그러면 영의 눈을 한번 봐볼까요? 영의 눈은 뭐냐면요, 육의 눈이 미처 보지 못한 것을 보는데요, 영의 눈 자체는 신령한 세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사람들은 그 세계에 대해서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제대로 이해를 못합니다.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어? 어떻게 그것을 알아? 얘기하는데 뭐냐면요, 영적인 눈이 열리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반응은 뭐냐면요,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답니다. 영안이 열리죠? 하나님이 보일 뿐만 아니라 또 천국의 기쁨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러면서 신앙생활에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 때 많이 불러야 할 찬양은 뭘까요? 부활 때 많이 불러야 할 찬양은 뭐냐면요, 평화. 그 뒤에 또 찬양 뭐던가요? 평화로다. 그런 찬양 없나요? 평화, 평화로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진짜 평화를 노래하는 날이 바로 오늘이랍니다. 그동안은 슬퍼했습니다. 그동안은 정말로 다시 부활할 것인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 자신들이 노심초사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새벽 미명에 깨어서 막달라 마리아가 간절히 주님을 찾는 것처럼 이 시간에 우리의 영안의 눈이 활짝 열려져서 모든 것을 극복하고 나가는 귀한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길 원합니다. 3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저희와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육체적인 눈을 가지고 그들 자신들이 눈이 가려질 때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같이 얘기를 주고받고 하다가 그들이 비로소 알고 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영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는 그런 감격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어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마찬가지 우리 자신들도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귀한 신앙의 결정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길 원합니다. 둘째 말씀 뭐냐면요, 성경을 풀어줄 때 마음이 뜨거웠다고 했어요. 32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멘.
주님과 같이 걸어갈 때에 계속 주고받습니다. 말씀을 듣기도 합니다. 성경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그랬더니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뜨겁다는 말이 대체 뭘까요? 이건 뭐냐면요, 마음속에 감동, 성령의 감동하심이 우리 가운데 넘쳐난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감동이지요. 성령의 감동이지요. 그러면 나타나는 반응이 뭔 줄 알아요? 그때 비로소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깨달아지지 못하는데 마음에 감동이 없는데 믿어질까요? 절대 믿을 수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좋은 믿음은 다른 믿음이 아니에요. 좋은 믿음은 뜨거워야 되는데 뜨거워야 돼요. 닫혀져 버리면 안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특별 새벽 집회 때 어떤 교회를 봤냐면요, 라오디게아 교회를 봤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차든지 덥든지 뜨뜻미지근한 걸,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죠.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뭐라고 하던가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대요. 그러니까 문을 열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럴 때 마음이 뜨거워질 뿐만 아니라 신앙의 열정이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내가 감격도 없고 기쁨도 없고 즐거움도 없고 보람도 없고 예수 믿는 그 의미도 알지 못한다라면 진정한 마음으로 마음을 활짝 열어 젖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문제이지 않나요? 다른 환경이 뭔가 막힌 것도 있겠지만 뭔가 잘못되어진 인간적인 관계도 있겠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을 열지 못할 때 나타나는 반응들이랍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풀어줄 때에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지요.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넘쳐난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비로소 변화가 나타납니다. 셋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 어떻게 됐어요? 얼굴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갈 때는 그들 어떻게 합니까? 얼굴에 수색이 있었습니다. 슬픔이 있었습니다. 근심입니다. 어둡습니다. 그런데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나서 제자들의 얼굴은 기쁨으로 충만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돌아가실 때 어찌해야 돼요? 얼굴에 환하게 밝아진 귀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래는 무슨 노래? 평화의 노래를 부르라고요. 평화, 평화, 평화로다. 그 은혜의 감격이 넘쳐나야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달라지는 변화 가운데 얼굴의 색상이 달라요. 어두웠던 사람이, 그늘졌던 사람이, 왜냐하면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나를 온유하고 겸손한 얼굴로 바꿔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에는 완악했습니다. 강팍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냐면요, 맑고 깨끗한 얼굴로 바꿔줬습니다.
아직 그 변화의 시작이 시작되지 않았다면요, 부활절을 기점으로 해서 나 자신도 이렇게 달라지기를 원합니다라고 초대하는, 또 주님에게 초대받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넷째 사실입니다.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나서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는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그들 자신들이 옛날 직업을 찾아서 떠나려고 하다가 다시 사명의 자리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다시 맡겨진 일이 무엇인가 찾아서 그들이 돌아갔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는 건 다른 것도 아니에요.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예배하는 장소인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지입니다. 성지. 그곳에서 주님을 만났고 그곳에서 성도들과 함께 찬양했고 그곳에서 감동의 역사가 나타났는데 그들 자신들이 떠나버리면 그 감격과 감동이 없는데 다시금 그 자리에 들어가서 사명이 무엇인지 또 은혜가 무엇인지 다시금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함께 사역하는 사역의 길을 걸어갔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3절 얘기해요. 그 시로, 즉시로 했어요. 즉시로. 만나고 나서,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들은 즉시로 주님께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즉시라는 건 다른 것 아니에요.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가 있습니다. 듣고 본대로 사실을 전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십자가를 아는 사람, 십자가를 믿는 사람, 그리고 십자가를 전하는 사람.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33절 말씀 얘기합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냐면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이라고요. 주님을 전달하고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나타낸 사람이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이 복 있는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부활의 감격과 부활의 감사를 통해서 날마다 새롭게 결정하고 결단하고 우리의 눈가에서 예수님의 눈을 발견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참 하나님의 사람인 걸 증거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